입학 예정 학생들이 부모님 손을 잡고 앞으로 공부하게 될 교실을 둘러보고 있습니다. 학생들은 교사의 지시에 따라 이름과 주소 등을 말하고 그림을 보며 동물별로 몇 마리가 있는지 등 지각 테스트를 받았는데 학생이나 학부모 모두 긴장과 설렘의 하루였습니다.
큰놈 둘째 보냈던 그런 기억도 나고요. 막내 보내니까 뭐 새로운 감도 있고 좀 뿌듯하다고 그래야 되나요? 친구들이랑 그냥 사이좋고 몸 건강하게 재밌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
지난 9일 해남공고에서는 해남에서는 처음으로 1월에 졸업식이 열렸습니다. 영상을 통해 졸업생들은 교사들에게 고마움을 표시했고 교사들은 졸업생들에게 격려와 응원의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.
제가 원래 안 울려고 했는데 영상 보고 조금 울컥했어요. 이제 친구들을 사회 가면은 못 보니까 아쉽기도 하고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.
이날 212명의 졸업생 가운데는 특수교육 대상 학생 12명이 졸업의 기쁨을 함께했고 특히 이들 가운데 4명은 바리스타 자격증을 따내고 진로가 확정돼 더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. 해남방송 이창섭입니다.